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할 요리는 닭볶음탕입니다. 자, 재료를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. 재료는 제가 이렇게 지금 다 담아 놨거든요. 요거를 만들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닭은 제가 이렇게 어, 작은 닭 두 마리예요. 작은 닭 두 마리, 그러니까 큰 닭으로 치면 한 마리 반 정도 되겠죠. 예, 그거를 깨끗하게 씻어 가지고 이렇게 소금하고 후추로 미리 밑간을 해놨답니다. 네, 먼저 야채를 한번 손질해 보겠습니다. 자, 양파는 두 개가 들어가는데 한 개는 이렇게 깍둑 썰기를 해주세요. 이렇게 해서 네, 이렇게 깍둑 썰기 해주시고, 감자도 마찬가지로 깍둑 썰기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감자는 중간 거 세 개를 준비했습니다. 네, 요 정도 크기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당근도 미리 제가 썰어 놨거든요. 요렇게 당근도 이렇게 썰어 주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양파 한 개는 채를 쳐줄 거예요. 네, 이렇게 채 쳐주시고, 요거는 제가 따로 빼놓을게요. 그리고 대파도 어슷썰기 해주세요. 대파는 두 개 준비했습니다. 두 대 이렇게. 자, 이렇게 대파도 준비해 주시고, 양파 반 개를 더 채 썰어 줄게요. 네, 됐습니다. 이제 재료 준비가 끝났습니다. 네, 소금 후추를, 후추에 재워둔 닭에 일단 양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고추장 두 숟갈. 고추장은 여러분들 가감하시면 돼요. 나는 고추장이 좋아요 하면 두 숟가락 넣으시면 되고, 나는 좀 텁텁한 게 싫어요 하면은 한 숟갈 반 넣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마늘 두 숟가락. 자, 마늘 두 숟가락 들어갔고요. 그리고 이거는 간장입니다. 네, 간장 세 숟가락. 간장 세 숟가락 들어갔고요. 그리고 요거는 고춧가루예요. 고춧가루는 네 숟갈을 넣었어요. 그리고 설탕은 세 숟가락 들어갔습니다. 설탕 세 숟가락. 그리고 얘는 물엿이에요. 물엿 세 숟가락. 이렇게 넣고 양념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양념한 닭을 냄비에 앉혀 보겠습니다. 네, 먼저 채 썬 양파를 냄비 바닥에 깔아주세요. 채 썬 양파를 냄비 바닥에 이렇게 깔아주시고, 그리고 깍둑 썰기에 놨던 감자와 양, 당근, 당근을 위에 올려주세요. 네, 이렇게 올려주시고요. 요 위에다가 양념에 재워둔 닭을 올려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시고, 제가 양념 소스를 싹싹 긁어서 올려줄게요. 네, 이렇게 해주시고, 여기다가 자, 물 한 컵 들어갑니다. 물 한 컵. 그리고 여기는 제가 청주 반 컵 있잖아요. 청주 반 컵하고, 그리고 맛술 한 숟가락하고, 그리고 저는 생강술을 넣었어요. 생강술 두 숟가락을 넣었는데, 어, 여러분들 생강술이 없으시면 생강 다져서 조금 넣으셔도 되고요. 그리고 생강즙 넣으셔도 되고, 그리고 요즘엔 또 생강가루가 나오더라고요. 예, 그거 넣으셔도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청주하고 맛술하고 생강술하고 이렇게 들어갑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해서 끓여주기만 하면 돼요. 자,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.
네, 여러분 지금 이제 끓기 시작했거든요. 제 뚜껑을 한번 열어볼게요. 자, 이렇게 지금 이제 끓기 시작을 했습니다. 좀 불을 좀 줄여서 줄여볼게요. 자, 불을 중불로 줄여줬습니다. 네, 여러분 중불로 지금 한 이십 분 정도 끓인 상태예요. 자, 이렇게 지금 재료들이 다 익었습니다. 재료들은 다 익었고요. 여기다가 이제 나머지 양파하고 대파를 넣어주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재료가 이제 다 들어갔습니다. 자, 이제 요리는 끝났고요. 요 양파하고 대파 그냥 살짝 익혀서 드시면 되고, 자, 여기 지금 국물이 많잖아요. 요거를 불을 올려서 국물을 좀 졸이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 간을 보시고 저는 마지막 간을 액젓으로 해줄 거예요. 자, 간이 맞으면 그냥 먹을 거고, 만약에 싱거우면 액젓을 좀 넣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수분을 좀 날려줄게요. 자, 제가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아주 매콤해요. 아주 매콤하고, 음, 저는 약간 싱거워요, 여러분. 그래서 액젓을 조금만 넣어줄게요. 액젓을 한 반 숟갈 정도 넣습니다. 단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물엿을 조금 빼셔도 되고요. 예, 설탕을 조금 빼셔도 되고. 네, 여러분 이제 완성이 됐어요. 자, 제가 그릇에 한번 퍼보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이렇게 닭볶음탕이 완성이 됐습니다.